This is why는 무슨 뜻이냐면, 무슨 뜻이야? This is why, 얘들아. 뒤에 결과가 옵니다. 그러면 this, 요 this는요, 앞문장에 원인을 this로 받는 거예요. 요 반대가 뭐야? 반대는 this is because라고 해요. This is because. 그럼 this is because의 뒤에 because에는 뭐가 나오겠어? 원인이 나오겠지. 그러면 요것은 this는 그럼 뭘 받고? 앞문장에 결과를 받고. 자, 이렇게만 하니까 느낌이 안 오죠? 선생님이 문장을 예문을 한번 써볼게요. 뭐가? Tom is sick. 탐이 아파요. 어, 탐이 아픈 거를 앞쪽으로 보내볼게. 왼쪽. 아, 걔 말고 얘. 탐이 아프다. 왼쪽 정렬. 그러면 this is, 자, 여기에 why를 쓸지 because를 쓸지 한번 생각해봐. He is absent from school today. 그가 학교에서 결석했어. 얘들아, 그가 학교에서 결석한 게 원인이니 결과니? 탐이 아픈 게 원인이니 결과니?
결과.
그걸 따져봐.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Why.
Why가 들어가야 되겠죠. Why. 이해되니? 아, 탐이 아픈데 이것은, 즉 탐이 아픈 것은 그가 오늘 학교에서 결석한 이유야. Why의 해석이 어떻게 돼? 이유야. 이렇게 해석이 되지? 이해돼? 중요한 거야. 그러면 this is because를 넣을 자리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 This is because는 탐, 탐이 오늘 어떻대? 오늘 학교에서 결석했어. 결과부터 쓰겠죠? 그지? 이렇게 해서 문장을 끝내고 그 다음에 뭐를 쓰면 되겠어? This is, 그 다음에 여기 뭘 써? This is yes is가 아니라 this is he is sick 이렇게 쓴단 말이야. 자, 여기 뭐 들어가겠니 그럼? 지영아, 여기 뭐 들어가? 탐은 아파요. 이것은, 즉 탐이 아픈 것은 그가 오늘 학교에서 결석한 이유예요. 그게 why가 붙었어. 그지? 그러면 탐은 오늘 학교에서 결석했어요. 이것은, 즉 탐이 결석한 것은 그가 아파. 여기 뭐 들어가?
지영아? Why가 들어갈까? 탐은 오늘 학교에서 결석했어요. 이것은 그가 아픈 이유예요. 그렇지. 이상하지? 뭐야? Because가 들어가서 이것은, 즉 탐이 오늘 학교에서 결석한 것은 그가 아프기 때문이에요. 야, 이거 외워놔야 돼. 의미도 지금 논리를 파악해놔야 되고. 정말 잘 나오고 인과관계는 빈칸 추론이라는 일 등급을 가리는 그러한 내용으로 무지하게 많이 나와. 지금 영어 구십 점 이상을 받기 위해서 빈칸이 네 문제인데 삼 점이 두 개, 이 점이 두 개 그러면 십 점이야, 그것만으로. 근데 빈칸 추론에는 인과관계가 늘 나와. 항상 나와. 대학교 관계자가 너를 뽑으려고 할 때 얘가 원인과 결과를 제대로 아는 앤가? 그 논리도 없는 애를 우리 학교에 뽑고 싶진 않아. 이게 기본 소양이야. 그지? 나는 배고프다. 그래서 밥을 많이 먹었다. 이래야지. 나는 밥을 많이 먹었다. 그래서 배고프다. 이러면 완전히 달라지잖아. 그게 인과관계라는 거야. 그럼 봐봐 얘들아. 이 this is why 이 자체로는 엄청나게 중요한 게 인과관계니까 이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어떻게? This is why는 한마디로 쉽게 하면 so예요. So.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so 또는 thus 따라서. 자, 아까 동관이 단어 몰랐던 거 그러므로 그때 기억 안 났던 거.
그 무슨 F O R E 뒤에 있는 거.
그렇지. 포레가 뒤에 있는 거. Therefore.
어, 그거. 어.
이것도 그러므로예요. Therefore T H E R 어, therefore. 그리고 hence 이런 것도 인과관계. 또 as a result. 야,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요. As a consequence. 그리고 한 단어로 consequently. 이런 거 다 그래서요. 그래서. 따라서. 이거의 특징은 뭐다? 앞쪽에 원인이 나오고 뒤쪽에 결과가 나온다는 거야. 인과관계. 야, 이거는 진짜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중요한 겁니다. 알겠니? 인과관계야. 삼라만상이 대부분 인과관계예요. 이제 인과관계로 설명 안 되는 것들이 있죠. 그 이제 뭐 신학이라든지 신의 존재 여부, 뭐 심리학이라든지 인간 행동에 대한 건 인과관계로 보통 설명하려고는 하지만 백 퍼센트는 설명이 안 되지만 지문에 나오는 건 대부분 인과관계 설명을 많이 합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 그래서요. 아무튼 그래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자, 그럼 봐봐. 아까 첫 문장에 뭐 했니? 진화가 우리의 정신을 모양 지었대. 어떻게? 예민하도록. 우리의 환경에서의 작은 변화에 예민하도록 그렇게 모양을 만들었대. 진화가. 그래놓고 그래서 중간을 읽지도 않고 선생님이 결론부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care more, 더 많이 신경 쓴대. about 뭐에 대해서? The loss of a single tree, 단 한 그루의 나무의 손실에 대해서. Than 뭐보다? About the destruction of vast forest. Vast는 광활한이죠. 광대한 숲의 파괴에 대해서 신경 쓰는 것보다. 그리고 또 더 열거하죠. 더 많이 신경 쓴대. 뭐에 대해서? Fate, 운명이죠. Of one bird, 한 마리 새의 운명에 더 많이 신경 써요. Than 뭐보다? About the extinction. Extinction은 뭐니? 멸종보다. 무엇의 멸종? 전체 종의 멸종보다. 자, 그럼 답 나와야 되지 않겠니? 첫 문장 마지막 문장만 읽었어도 웬만하면 나올걸요. 자, 답 정정해보세요. 지금 선택지를 다시 보고 나니까 답이 뭐 같아요? 한별? 정신 차리고 비가 내리네. 환희야? 뭐 같아? 숲의 파괴 아닌 것 같은데요? 기후변화 여기가 나오나요 혹시 여기에? 네가 고른 답에 정말 중요한 힌트를 줄게. 지금 이 두 문장을 읽었는데 네가 고른 답과 거기서 얘기한 것이 관련이 있어야 돼요. 기후변화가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러면 이건 잘못 고른 거야. 지영이? 응? Got it. 네, 찾았습니다. Try again. 너도 마찬가지. 기후변화 얘기 안 했잖아, 지금 여기서는. 그거는 너의 이 본문 외에 네가 생각하는 의견을 집어넣었을 때 고를 수 있는 오답이 된 거야. 몇 번 같아? 지훈아? 몇 번? 얘는 또 왜 쓰러졌니? 광원아? 아, 쓰러져도 귀로는 다 듣고 있어요. 됐냐? 자, 그럼 안 읽었던 거 더 읽어줄게요. 이 그것은, 자, 보세요. 이게 반복되는 걸 피하는 방법. 진화 얘기를 계속합니다. 진화는 has made, 만들었어요. us, 우리를 뭐 하도록? less니까 덜 할 수 있도록. 뭐를 할 수 있도록? 덜 이해하도록 만들었고 그리고 덜 반응하도록 적절하게. 어디에? 더 커다란 영향에.
어, 첫 번째는 더 작은 변화에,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만들었다고 해놓고 두 번째 문장은 더 큰 영향력에, 그지, 적절하게 반응을 덜 할 수 있고 덜 이해할 수 있게 만들었대. 자, 드디어 권위자 나온다. 로버트 제이 리프턴이라는 권위자가 그리고 그레그 미첼이라는 권위자 두 명이 refer to 부릅니다. 자, 이 표현도 잘 나와요. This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 As refer to A as B 이런 표현입니다. A를 B라 칭하다. 이러한 것을 뭐라 칭하냐면 psychic numbing. 요걸 설명하는 글이네, 결국은. Psychic은 심리적인, 정신적인, numbing 여기 나오죠. numb 마비시키다니까 마비. 아, 정신적 마비라고 부릅니다. 자, a newspaper headline 신문의 머리 기사가 어, 분사구문 또 나오네. 비판하고 있는 that 이하를 we do not pay attention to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어디에? The daily death 매일매일 사망 삼만 오천 명의 아이들이 from poverty. 뭐예요? poverty. poverty 빈곤. 너희들도 좀 알았으면 좋겠어. 나중에 일 년 연봉으로 막 천억씩 일조씩 버세요. 그래서 매일 죽어가는 이 삼만 오천 명 아이들 살리는데 일조를 했으면 좋겠어요. 세계 최고의 부자인 빌 게이츠가 재단을 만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다고 했는데도 매일 삼만 오천 명이 죽는다는 게 말이 되니? 자, 그리고 opens 또 열어요. 뭐를? With a variation. 뭐야? Variation은 어떤 변화. 그지? On this theme. 이러한 주제에 대한, 그지? 어떤 변화를 가지고서 엽니다. 콜론. 즉 그게 뭐냐면 the death of one child. 삼만 오천 명씩 죽는데 그거를 변종으로 한 아이의 죽음이 can be big news. 커다란 뉴스가 될 수 있어요. But 하지만 the deaths of a million children. 백만 명의 아이들의 죽음은 are rarely. Rarely가 무슨 뜻? Rarely는 거의 무엇 무엇이 아니다죠. 부정을 담고 있어. 전혀 뉴스거리가 안 됩니다. 자, 이쯤 되면 반복되고 있지 않니? 뭐야? 응? 그렇지. 나오죠? 자, 이제 한 문장 남았네요. The concept, 개념은 개념인데요. Of psychic numbing, 정신적인 마비라는 개념은 가지고 있습니다. Powerful implication, 아주 강력한 implication은 함축적 의미예요. 함의라고 줄여 쓰기도 하죠. 왜? Imply, 이게 내포하다 이런 단어예요. 내포하다 또는 함축하다.
됐니? 어디에? In the field니까 분야에서. 어떤 분야에서? Of environmental risk. 환경 위험이라는 분야에서. 우리는 참 신기하게도, 그지? 전체에 하루에 삼만 오천 명의 아이들이 가난해서 죽어가는데 그러한 기사에는 신경을 덜 쓰고, 그지? 어떤 아이가 굶어 죽었다 하는 한 아이 또는 개한테 물려서 한 아이가 죽었다 하는 그런 기사, 그거에 엄청나게 신경을 쓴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정답 몇 번? 이겁니다. 정답은 사람들은 작은 영향에 대해서 뭐가 아니라 큰 영향에 대해서 신경 쓰기보다는 작은 영향에 대해서 신경을 쓰더라 하는 얘기죠. 됐습니까? 오케이, 요게 십육 번입니다.